싸울 때는 붙어줘야 돼, 맞죠?
야, 근데 이쪽 부분에 10명이나 있어. 우리 말고도.
아, 1번 원래 집주인이 이겼다.
아, 저 집 주인.
네.
확인. 언덕에서 내려오는 거 확인. 연막 사이.
뭐야, 1번 핑으로 가야 되는데 심지어?
와, 이게 안 맞네.
어?
연막의 기절.
뭐야? 다
산뚜껑. 아, 산뚜껑. 두 대. 난리다, 난리, 저기. 아싸. 죽었나? 장난 아니네. 어디 있었지? 자기장 준다.
형, 집주인
근처에 발소리. 온다. 왼쪽. 나 붙었디, 집에. 아, 있다.
화장실에 있어요?
어, 방금 봤어.
형, 폭 있어요?
하나 있는데.
아, 형 잠깐만. 형 그 화장실에 던져봐요. 제가 화장실에 던져봐요, 폭.
그래서
저 이 새끼
오케이.
여기 있어요, 여기 있어요.
바로, 바로, 바로. 나이스.
와, GG.